이번에는 뭐야? 빅토르 대 이렐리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글 잘 먹을지 모르겠네요. 어? 이 찍었어? 오케이. 아, 뭐야! 젠장. 이 찍었으면 약간 안무빙 해야겠다. 지금은 이렐이 일 렙 이 찍었기 때문에 돌진기가 없죠 지금. 그러면 견제. 이 렙 타이밍 잘 봐야 됩니다. 이거 훅 들어오면 조지기 때문에. 다시 압박. 오케이. 우선 정글 카직스 대 올라프. 올라프가 좋죠. 둘 다 약간 성장형인데 올라프가 지금 십오 피기 때문에 그 이렐한테 거리 잘못 한 번 주다가 이 스킬 맞으면 집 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피해주고. 오케이. 지금 Q cool이에요. 어차피 이래. 오씨, 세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좀. 와씨. 요런 거 쳐주고 미니언 정리해주면서 관리해주면서 너무 밀리면 또 타워에 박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나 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러면 빠르게 라인 밀고 아랫바위게 백업 생각할게요. 밀고 아랫바위게 살짝 봐주고 빠져줍니다. 오케이. 그래, 빠졌어. 오케이. 잡았다 이거. 나이스. 야, 맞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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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야 돼. 이렐 미아. 친구들 여기 조심. 먹어주고. 이거 여기 여기 이렐 조심해. 아, 너무 불안한데. 아, 봐봐. 말을 해줘도 회를 아, 못하겠다. 아니, 계속 찍어줬는데.
들어와. 들어와. 죽진 않거든요? 요렇게. 아, 까비. 아, 너무 아쉬운디? 이거 나 마나 없어서 이제 이를 들어올 텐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아이, 미친 새끼 계속 오네. 지져주고. 아니, 근데 불치 또 올 수도 있어. 무서워 죽겠어. 또 사라졌어? 지져주고. 아니, 지져줘도 피흡이 너무 좋아. 체험 가야겠다. 아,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야, 말했다. 이거 이렐 top 갈 수도 있는데. 빨리 밀어버려. 불주가 안 보이니까 빠집니다. 아이고, 불주 top 갔네. 아니, 미아를 쳤는데 왜 안 빠지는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들어와봐. 오케이. 밑으로 빠집니다. 밑으로 빠집니다. 불주, 불주. 나이스. 낚시 성공. 아니, top 이 차를 이렇게 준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돌아버려. 아주 돌아버려, 이거. 하, 미니언한테 죽었어? 피오라 약간 멘탈 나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오케이.
잡아주고. 좋았다잉. 같이 궁 썼다잉. 지져주고. 오케이. 아니, 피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주고. 새끼, 어, 그만 와. 적당히 와. 막아주고. 잡아주고. 나이스. 좋았다잉. 오케이. 아, 이런. 오케이. 이거 이제 불츠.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어, 점프 썼다. 점프 썼잖아. 아, 점프 쓰면 죽어야지. 불 온다, 불 온다, 불 온다, 불 온다. 잡아주고. 제발! 제발! 아! 아! 아, 슬로우 진짜. 너무 아쉬운데? 근데 이거 마무리 해주겠지, 캐틀. 그래. 평, 평. 좋고. 평. 너무 좋고. 오케이. 야야야야. 텔 탔다, 우선. 위에. 아, 르블랑 죽었어? 잡아주고. 이렐 밑에서 온다. 위로 빠진 것 같은데? 오케이. 녹여주고. 너무 좋고. 근데 이거 어차피 바로는 안 되잖아.
파괴되었습니다.
top을 내가 막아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깔아주고. 조냐. 아, 궁, 궁, 아, 궁 쓰고 죽었으면 이거 몰랐나? 와, 올라프가 근데 지금 진짜 개사기긴 하다. 뭐야, 이거 안 죽어? 뭐야?